오, 日本の方 한국인 분들. 오, 역시 이 땅은 한국 땅이니까 지금. Another country, another 처음 보여드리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겠다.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 노래를 되게 좋아해 주신다 들었어요. 그래서 이 노래를 안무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노래 제목은 Crush라는 노래고요. 네, 이거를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들려드려 볼 텐데요. 재밌게 봐주세요. 네, 음악 주세요.
어렴풋한 감각을 다 깨워 한순간 너로 다 끌어당겨주마. 예민하게 시선을 기울여 손짓 하나 다 눈 뗄 수 없잖아. More than a dream, no more a fantasy. Oh yeah. 사실수록 좋아 너의 A to Z. Show me something. 느껴버린 눈빛 잠시인 듯한 Baby you better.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살짝 입 맞춰 입가에 스쳐 거리를 좁혀 나나나나나나나나나 Baby you better. I feel the world. Baby you better. 나나나나나나나나 틈이라곤 없이 끌어안아 시선을 닫아 손끝에 널 그려. Baby 무한의 교감으로 둘 사이 선을 그려. 나라는 네 기분도 다르지 않잖아. More than a dream 이 시간 없는 fantasy. Oh yeah. 솔직할수록 좋아 너의 A to Z. Show me something. 느껴버린 눈빛 잠시인 듯한 Baby you better. 나나나나나나나나 입가에 스쳐 거리를 좁혀 나나나나나나나나 Baby you better. Baby you better.
Baby you better. 이제 너무 한 뼘 내 속도를 따라. Baby you better crush it. 입술 사이 한 뼘 흔들리는 눈빛 그대로 깊이 crush it.
네, Crush 최초 공개를 이렇게 했습니다. 여러분들을 위해서. 이 Crush라는 곡을 사실 제가 공연장에서 꼭 해보고 싶었었어요. 그래서 녹음할 때부터 그 세션이나 이런 기타 그리고 드럼 이런 사운드가 제가 정말 여기 현장감에서 많이 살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역시나 그럴 것 같고, 제가 부탁 하나만 조금 드리고 싶은데 혹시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? 나나나 나나나 나나 여기 같이 불러주실 수 있어요? 자, 하나 둘 셋. 나나나 Baby you better, baby you better. 한 번 더. 나나나 Baby you. 너 왜 이래? <laughs> 이따 이렇게 해주셔야 돼, 알겠죠? 네. 아무튼 Crush였고, 다음 곡은 또 뭘 들려드릴까 제가 고민을 많이 하다가 갖고 온? 네, 준비한 노래인데, 또 태민하면 제일 먼저 일반적인 분들한테 생각나는 노래라고 생각을 해요. 그게 뭘까요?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할 줄 알고 다른 걸 하자. 그래서 보통 Move를 <laughs> 많이 생각하시니까 Move는 이미 많이 보셔서 Move보다는 비슷한 이름의 두 글자 Want를 더 원하게 될 때 Want를 더 좋아하지 않을까 해서 Want를 준비해 왔어요. 저의 준비성 <laughs> 어때요? 허를 찔렀나요? 예, 그렇다면 Want 좀 들려드려볼까 하는데, Want는 아마 여러분들이 좋아하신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잘 아시는 곡이라고 생각을 해서 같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사운드 한번 체크 해보시죠. Want 음악 주세요.
실수 반복이 타는 끝에 불완전해 특검의 정의를 내리려 해. 본능도 이성마저도 더 원하게 될 테니 더 타오르게 돼. 낯선 빙수 끝에 닿아 타고 올라 속 무작위로 퍼져가. 그 온도 그것에 도록 더 원하게 될 테니 더 타오르게. Say! 더 천천히 너를 애태우게 할 한계 없이 더 빠져들고 싶게 할 너의 심령이 그 고요를 깨운 날 더 원하게 될 테니 더 타오르게. 내 사과는 달리에 널 유혹해 충동한 감각을 이끌어내. 부드러운 흐름 속 더 천천히 너를 애태우게 할 한계 없이 더 빠져들고 싶게 할 너의 심령이 그 고요를 깨운 날 더 원하게 될 테니 더 타오르게. 더 원하게 될 테니 더 타오르게. I'm your eyes 다른 눈 뜨게 할 I'm your 널 순수하게 할 You're the one 나의 self-control. 움직여봐 이끌린 나의 soul. 너의 소리를 들어봐. 넌 뭘 원해? 난 네가 몰랐던 걸 알게 할. 더 원하게 될 테니 더 천천히 너를 애태우게 할 한계 없이 더 빠져들고 싶게 할 너의 심령이 그 고요를 깨운 날 더 원하게 될 테니 더 타오르게.
더 원하게 될 테니 더 타오르게 된 넌.
Want. WANT를 이렇게 핸드마이크로 처음 해봤어요. 원래 헤드셋하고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얘기하다가 또 주섬주섬 헤드셋 끼고 이러기에는 그림이 안 예쁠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 이제 핸드마이크로 해봤는데 핸드마이크 Want 어때요? 처음 해봤는데 <laughs> WANT가 저는 그 WANT를 준비하던 시절 때 WANT가 신나는 곡이라고 전혀 생각을 안 했거든요. 근데 WANT가 되게 신나는 곡이에요. 공연장에서 들으면 그죠? 막 하하 너 천천히 놀래 때우게 하하 여러분들이 여기를 엄청 세게 해주셔가지고 저도 이렇게 하다가 원래 하하 너 천천히 이렇게 해야 되는데 <laughs> 신나버려요. 아무튼 Want, 아 진짜 뭐랄까 생각보다 많이 제가 엄청 많이 보여드린 곡은 아니지만 여러분들께서 많이 좋아하셨던 곡이었고 또 이렇게 제가 사운드 체크 때 진짜로 체크도 해볼 겸 여러분들께 들려드렸어요. 에? 물 마시는 거요? 아 그리고 날씨가 이거 얘기하고 싶어요. 날씨가 요즘 너무 좋더라. 보셨어요? 별로 날씨에 관심이 없구나. 저는 이제 그 날씨나 이런 게 평소에 저도 별로 그렇게 막 엄청 신경을 쓰진 않는데 최근 한 3일 정도 하늘이 너무 맑은 거예요. 저 막 계속 리허설하고 사실 막 고민 걱정 어떻게 하면 더 좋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 이제 콘서트가 막 막바지에 이제 다다랐을 때 날씨가 너무 예쁘니까 오히려 되게 좋은 징조 같은 거 있잖아요. 뭔가 사실 저는 제가 태어난 93년도 7월 18일 날씨가 그렇게 좋았다고 하더라고요. 저희 어머니가. 전 그래서 날씨가 좋은 거 보고 이건 나를 위한 날이다.
지금 정말 꽃길처럼 날씨마저도 되게 날 도와줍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먼 길 오시는데 힘들었을 텐데 비 오거나 막 아니면 날씨가 막 너무 안 좋으면 얼마나 힘들겠어요, 그쵸? 근데 오늘도 힘들긴 했죠? 너무 멀죠? 그거 빼면 다 괜찮은데, 그죠? 아, 미안해요. 먼 길 해서 제가 레드카펫이라도 이렇게 쫙 깔아가지고 이렇게 안내를 잘 해줬어야 됐는데 그래도 이렇게 잘 와주셔서 감사드리고, 뭐 그래서 말인데요. 다음 콘서트를 하게 된다면 더 넓고 아니면 더 가깝거나 그런 데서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사실 저는 이 공연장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요. 왜냐하면 좀 의미가 있는 곳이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께서 저만 좋을 순 없잖아요. 우리 아유, 아이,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다 알아요. 그래서 이제 다음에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아우 편하다 싶게끔, 그리고 왠지 만약에 뭐 앵콜이나 이런 걸 하게 된다면 너무 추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때는 그래도 이렇게 밖에 오래 있게 하면 안 되니까 좀 잘 생각을 해볼게요. <laughs> 네. 아, 네. 다음 곡을 이제 가야 하는데 다음 노래는 또 제가 되게 좋아하는 노래이고 여러분들과 사실 같이 부르는 상상을 좀 하면서 준비해온 곡입니다. 더 이상의 말은 필요 없다. 말해 뭐해. Say Less 들려드릴게요.
언젠가 우연히 봤던 거울 속에 내 모습, 어딘가 고운 듯한 그런 표정은 속 차가운 공기가 맴도는 내 방 안에 나 혼자만이 남겨져 깊은 생각 속에 잠겨 해바라기 창가 속에 살아 어김없이 난 마주하는 별을 그리곤 해. 기나긴 여정 끝에 찾아낸 my process 홀가분해져 마치 돌고 돌아서 왠지 꿈을 꾼 것만 같았지. 그곳에서 내 뒤를 돌아보면 멀리 온 듯한 기분. 주위를 둘러보면 나 말고 모든 게 바뀌어. 애써 미소를 짓고 네 안에 날 위로해. 남겨진데도 괜찮아. 'Cause my life is just going on. 휘날리는 창가 속에 살아. 어김없이 난 우주 안의 별을 그리곤 해. 기나긴 여정 끝에 찾아낸 너란 process. 불가분해져 다시 돌고 돌아서 왠지 꿈을 꾼 것 같아지. 그곳에서 Celeste, oh, oh, Celeste, oh, oh, Celeste. 네 모습은 함께하게 해줘 영원토록. Celeste, 기나긴 여정 끝에 찾아낸 너란 process. 불가분해져. I can do anything 마치 돌고 돌아서 왠지 꿈을 꾼 것만 같아지. 그곳에서 Celeste.
이따가 아, 오시는구나. 이따가 이거 부를 때 되게 조금 더 길게 부를 거예요. 아, 근데 짧게 부를 수도 있어요. 아, 왜냐면 여러분들이 같이 불러주시면 분위기에 따라서 노래가 늘어나게 되어 있고, 근데 안 부르거나 이제 그 분위기가 빨리 끝나는 게 맞겠다 싶으면 빨리 끝나게 돼 있거든요. 아, 이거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같이 호응해 주시고 Celeste 기나긴 여정 끝에 이렇게 박수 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제가 이렇게 유도하면 잘 따라와 주시고 잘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알겠죠? 아, 사실 이제 오늘 첫 공연이라 첫 공연은 좀 긴장도 많이 되고 부담이 좀 되는 날이긴 하거든요. 근데 그래도 뭐랄까 좀 설레는 마음으로 많이 준비했고, 그리고 지금까지 보여줬던 또 공연과 다른 또 되게 매력 있는 또 공연이 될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, 오늘 이것만 봐도 이 뒤에 뭐가 있을지 참 궁금하지 않나요? 들어오자마자 이것부터 어? 아 뭐야 이랬죠. 궁금해 죽겠죠.
네, 저도 궁금하네요. <laughs> 네, 이따가 공연 재밌게 봐주시고 남은 시간 잘 맛있는 것도 먹고 좀 시원한 데 있으시면서 쉬다가 이따 만날게요. 알겠죠? 감사합니다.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고 이따가 또 준비하고 갖춰진 태민으로 약간 콘서트 버전 태민이 돼서 돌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네, 이따 만나요.